자, Base Camp Unit 2 Base Camp 5권의 word 예문 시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한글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그것을 영어로 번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그녀는 스케이트를 탈 수 있습니다.
She can skate.
잘했습니다. 너의 여동생은 스키를 탈 수 있니?
Can your sister ski?
그렇죠. 자, 내 누나는 수영을 할 수 없습니다.
My sister can't swim.
그렇죠. 자, 그녀는 노래를 부를 수 있지만 춤을 출 수는 없습니다.
She can sing, but she can't dance.
오케이, 잘했어요. 너의 할머니는 줄넘기를 할 수 있니?
Can your grandma jump rope?
잘했습니다. 우리는 날지 못합니다.
We can't fly.
그렇죠? 내 여동생은 축구를 못합니다.
My sister can't play soccer.
나는 학교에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.
I ride a bike like school.
아, 거의 다 잘하는데. Ride a bike 한 다음에 어디로라는 겠으니까 to를 써야겠죠. 그러면은
I ride a bike to school.
그렇죠. 그거예요. 자, 그는 저녁에 기타를 연주하지 않습니다.
He doesn't play the guitar in evening.
자, in the evening이에요. 이거는 항상 여기에 그 날, 그러니까 어떤 때가 오면은 아침, 점심, 저녁 같은 게 오면은 항상 the가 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in the evening이라고 하죠. 자, 잘했습니다.